변호사 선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알아보고 계신가요? 변호사가 필요한 수많은 사건들, 특히 형사사건의 경우 성공 보수 없이 상담료는 선임 시 전액 공제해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무턱대고 변호사를 선임했다가 착수금만 날리는 일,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에서는 절대로 없습니다. 일반 상담료 11만 원마저도 선임하시면 공짜나 다름없죠. 형사사건은 무조건 성공보수 0원 기억해주세요. 민사소송의 경우 본인이 직접 출석하시면 선임료를 대폭 절감해드리는 합리적인 비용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가능합니다. 저희 고보경 변호사는 사법연수원 출신으로 2009년부터 법조 경력을 쌓아왔고 2014년 대형 로펌에서 독립해 지금까지 변호사 선임과 관련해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오랜 경력과 방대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의뢰인의 상황에 최적화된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 상담 따로, 선임 따로 이중으로 비용이 나가는 시스템이 아니라 선임 시 상담료를 공제해드리기 때문에 부담이 적습니다. 또한 민사소송에서 승소하면 상대방에게 청구하는 변호사 비용도 기본 수임료로 확정 신청해드리는 등 소송의 시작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경찰 조사, 그냥 옆에 앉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의뢰인에게 가장 유리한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철저히 대비하여 진술을 보조합니다. 그래서 방어를 정말 잘하는 곳으로 입소문이 자자하죠. 방어를 잘한다는 건 공격도 잘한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전국 어디서나 사건 진행이 가능한 시대입니다. 이메일이나 전화 상담만으로도 충분히 사건을 맡기실 수 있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의뢰인을 절대 기망하지 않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희망을 보여드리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주세요.